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쉐보레의 game changer가 되어야 할 신형 트랙스에 대한 소식인데요. 며칠 전 트랙스의 짧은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되면서 삼월 이십이일 출시를 공식적으로 알렸습니다. 신형 트랙스의 공식 명칭 또한 트랙스 크로스오버라고 명명하며 이전의 트랙스와는 차별화된 모델임을 강조하는 네이밍을 달고 나오게 되는데요. 물론 이는 현재 국내에 판매되는 트레일블레이저 에스유브이와도 크로스오버 유틸리티 차량 씨유브이로서 거리를 두게 되는 셈입니다. 아마도 삼월 이십이일 공식 출시와 함께 사전 계약도 시작하는 듯한데요. 여기에 보면 시작 가격을 이천사십만 원 추정과 풀옵션 가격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만 원 추정이라는 가격까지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여기에 나온 대로 이천사십만 원 시작 가격이라면 쉐보레가 정말 이번만큼은 국내 시장에 칼을 갈고 나온 것이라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그런데 어제였죠. 잠시 잠깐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고객님, 잘못된 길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요. 방문하시려는 페이지의 주소가 잘못 입력되었거나 변경 혹은 삭제되어 요청하신 페이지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뭔가 잘못 올렸다가 급하게 그 페이지를 삭제하거나 숨긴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화면이 잠시 잠깐 떴다가 급하게 삭제된 것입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 이천오십이만 원이라고 정확하게 쓰여져 있는데요. 앞서 이천사십만 원 추정 시작가와 근접한 가격대입니다. 다시 말해 이천오십이만 원 옆에 이 물결 표시는 이 가격이 시작 가격이라는 뜻이겠죠. 어, 이건 실수라기보다는 살짝 흘린 듯한 느낌도 드는데요. 뭐 어쨌든 중요한 한 가지 팩트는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격 시작은 이천오십이만 원이라는 것이겠죠. 그 아래 무선폰 projection, 안드로이드 오토 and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고 팔 인치 컬러 클러스터와 십일 인치 컬러 터치 스크린이 기본 장착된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이 정도면 쉐보레가 이번에는 작정하고 국내 소형 SUV 시장 다 씹어먹겠다라는 의지를 느끼는 시작 가격인데요. 이번에 출시한 소형 SUV 현대 코나의 가격 범위가 이천사백육십팔만 원 시작가로 이천오십이만 원보다 무려 사백십육만 원이나 비쌉니다. 상단의 가격 역시 풀옵션 기준 추정 이천팔백만 원이라 해도 코나의 풀옵션이 아닌 그냥 상단 가격이 삼천삼백이만 원인데 이보다 오백이만 원이 저렴하죠. 셀토스 역시 풀옵션 가격이 삼천이백만 원 선인데 트랙스 크로스오버 풀옵션이 사백만 원가량 낮은 것입니다. 사실상 같은 소형 에스유브이의 제원만 놓고 봐도 코나의 전장 사천삼백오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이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팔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육백육십 밀리미터이며 셀토스가 사천삼백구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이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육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반면 쉐보레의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전장 사천오백삼십칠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이십삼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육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 밀리미터로 가장 긴 전장과 휠베이스 그리고 낮은 전고를 통해 비율적으로도 동급 대비 월등한 수준이죠. 그런데 가격까지 역대급 가성비라니, 이 정도면 소형 SUV 시장에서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파급력은 실로 토네이도급 반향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현대기아의 신차 가격이 너무 무섭게 올랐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제동이 걸렸으면 하는 바람이기도 하네요. 그러려면 정말 이번만큼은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출시됨과 동시에 뭔가 확실하게 보여줘야 할 텐데요. 과연 국내 이천오십이만 원의 시작 가격에 북미 기본 주행 보조로 들어간 긴급 자동제동, 보행자 감지제동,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등이 들어갔을지 의문이긴 합니다. 사실상 국내보다 먼저 출시한 북미에서의 시작 가격이 이만 천사백구십오 달러로 한화로 약 이천팔백만 원이었기에 국내 풀옵 예상 가격과 맞먹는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삭제된 이 시작 가격에서 변동 없이 나오느냐와 나온다 해도 어떤 기본 편의 안전사양을 탑재하고 나오느냐도 관건일 듯 싶죠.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연비는 일월 국내 연비 인증 자료에 의하면 십칠 인치 기준 십이 점 칠 킬로미터, 십팔 인치 기준 십이 점 삼 킬로미터, 십구 인치 기준 십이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입니다. 이제 쉐보레는 벼랑 끝에서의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사실상 한국 지엠은 트랙스 크로스오버 출시에 앞서 말리부와 스파크의 생산을 종료한 상태입니다. 이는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국내 시장에서의 성공이 전제되어야 하는, 아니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필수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만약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성적 역시 신통치 않게 된다면 그야말로 한국 지엠은 국내 시장에서 철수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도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이달 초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국내보다 먼저 출시된 북미 시장에 전달하기 위한 오천 대 규모의 차량을 선적했다고 하는데요. 다음 달인 사월에도 이 정도의 물량이 선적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물량이 국내가 아닌 해외로 나가고 있다는 것은 현재까지는 내수 물량보다는 수출에 더 중점을 두는 모양새로 만약 삼월 이십이일 공식 출시 이후 국내도 엄청난 계약 물량이 몰릴 시 과연 수출과 내수 물량 모두를 소화해낼 수 있냐도 관건일 듯 싶죠. 자칫 국내 내수 물량을 제때 공급하지 못해 무한 대기 루프에 빠진다면 이탈 고객 역시 한국 지엠으로서는 또 다른 위기의 복병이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번만큼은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한국 지엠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달해 주기를 기대해보며 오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출시가 임박한 시점, 시작 가격이 이천오십이만 원으로 유출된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